든든든. 이 방송하면 뭔가 오랜만에 보는 기분이에요. 옛날에, 아 요즘 이거 많이 썼죠? 네. 꼬리가 뿅뿅, 꼬리와 귀가 뿅뿅, 뿅뿅뿅뿅 뿅뿅뿅뿅뿅뿅뿅. <laughs> 귀엽죠? 네. 부끄럽군요. <laughs> 왜요? 이쁘기만 한데. 무기가 좀 귀엽네요. 무기가 누구죠? <laughs> 야, 깜찍하죠? 아, 이거 아니구나. 이거구나. 이거 보이세요, 이거? 자, 부끄러워하실까봐 줄여놨었어요. 네. <laughs> 다시 줄여놓겠습니다. 네. 아주 잘 보입니다. 좋습니다. 네. 자, 부끄러우실까봐 줄여놨는데 지금 보이시라고, 네. 이런 거 해놨다. 네. 해놨다고 제가 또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네. 아, 됐다. 이 정도 사이즈면 만족하십니까? 네. <laughs> 음, 이거거든. 어떻게 생각해? 어떻게 생각해 넌? 어떻게 생각해 넌? 어떻게 생각해? 아, 근데 저 지금 햄버거를 시켰는데 아까 시켜 먹었는데 두 개 시켰거든요. 세트를 두 개 시켰어요. 세트를 두 개 시켰는데 지금 남은 게 감자튀김 한 개뿐이에요. <laughs> 네. 많이 먹긴 하나 봐. 음. 대단하시네요. <laughs> 다들 이 정도 먹지 않나? 근데 제가 그 뭐냐 맥도날드 거는 이렇게 먹을 수 있겠는데 그 버거킹 거는 못 먹겠더라고. 버거킹 게 진짜 미친 것 같아요. <laughs> 와, 아니 미쳤어 그건.
버거킹 너무 크더라고요. 네. 그래서 저는 버거킹은 그냥 세트 하나 먹어도 배부릅니다. 근데 버거킹이 버거 한 개가 한 막 천 원, 이, 한 이천 원에서 한 삼천 원씩 막 이렇게 차이가 나는 게 있거든요. 음. 근데 쿠폰 쓰면은 가격이 비슷해져가지고 저는 버거킹 많이 애용합니다. 같은 돈이면은 버거킹 먹는 게 이득이니까 쿠폰 써가지고. 맞아요. 버거킹이 그냥 상식 쿠폰이 어플에 계속 있어가지고 예. 배달 어플로 막 시키고 이러는 것보다 그냥 직접 시키는 게 제일 낫습니다. 음. 그게 최고예요. 아이고, 올해도 얼마 안 남았구만. 시간은 왜 이렇게 빠를까? 삼십 분 뒤면 이십구 일이네. <laughs> 야, 미쳤는데. 삼, 이 일 셀 수 있다고요? <laughs> 그렇네. <laughs> 아. 제가 정규 방송 시작일이 이천십팔 년 십이월 삼십일일이니까 그때 되면은 진짜 방송 십팔 년이니까 방송 사 주년이네요. 사 주년. 야, 올해도 하셨네요. <laughs> 아, 근데 사실상 제가 이제 이렇게 무덤에 묻혀 있다가 다시, 다시 이렇게 깨어난 게 이번 올해 중순이기 때문에 네. 저는 초보 스트리머입니다. 음. 난 그냥 응애지, 응애. 네. 할 줄 아는 게 없는 응애죠. 이 정도면. 아르비라리루루. 그럼 나도 옆에다 이제 신입 달고 있어도 되지 않을까? 신입, 유입 환영. 아니다.
<laughs> 자, 나 이거 며칠 차지? 들어봐. 첫 방송 천오백십구 일, 천오백십구 일이야. 그러면은 <laughs> 십일월 일일로 되어 있는 게 한 달 전에 테스트 방송을 켰었기 때문입니다. 예. 그럼 나 천오십일 차 신입, <laughs> 천오십일 일차 신입 해야겠다. 아, 천오십, 아, 뭐야? 천오백십구 일이구나. 천오십 일인다 자꾸. 천오백십구 일? 야, 미쳤네. 천오백십구 일차 신입. 야, 미쳤네. <laughs> 그거 맞냐고요? 아이, 그럼요. 이거 대괄호로 딱 이렇게 해가지고 천오백십구 일차 신입 <laughs> 이렇게 해놓으면 되잖아. 야, 저게 뭐야? <laughs> 괴랄하네요 정말. 응. 괴랄하고도 괴랄하도다. 오래 기다렸지 안녕 나의 소울메이트. 와, 저게 뭐람? <laughs> 와가지고 신입이요? <laughs> 진짜 이질적이라고요? 아, 뭘 이질적이에요. 천일 정도 넘기는 거 다들 가뿐히 하면서. 네. 다 하잖아. 네. 우리 모두 다 같이 하는 거 알아요. 네. 그래도 어그로는 제대로 끄실 것 같네요. <laughs> 뭐 이걸로 누군가 들어온다면은 어그로에 맞서 싸워야지 뭐. 어쩌겠어. 물 좀 마셔야겠다. 아유.
<clears throat> 딴 노래 들을래. 이게 더 나은 듯. 음, 슈팅 스타. 아 근데 그거 있었으면 좋겠다. 뭔가 나 일단 방지 좀 바꾸자. 저거 너무 어그로야. 맞아. 슈팅 스타. 저런 거에 어그로 끌려와가지고 또 내 채팅창에서 어그로 끌려는 애들이 어차피 들어오기 때문에 저런 채팅 보고 들어오면. 아 근데 저는 그게 있었으면 좋겠어요. 누구한테 이전에 호스팅을 넣었는가. 호스팅 목록. <laughs> 이런 거 좀 있었으면 좋겠다. 호스팅 받은 것밖에 못 봐. 준 거는 못 보고. 누구한테 넣었었는지 누구한테 안 넣었었는지 이것도 모르겠어가지고. 아. 그대 할게 흘리진 않아. Shooting star, shooting star, 하나씩 반 shooting star. 호스팅 줬던 거는 확인을 못해요. 네, 맞아요. 그래가지고 제가 갔던 거 또 가고 그러는 이유가 이거예요. 예. 알면은 내가 안 가지. 그래서 제 기억 속에서 아, 이 사람 보냈었나 안 보냈었나 이러면서 계속 고민하는 게 볼 수가 없어서. 이래도 날 기억해줘 그 속에서. 아니다. 그냥 오늘은 게임도 열심히 하고 여러분들 보실 분들도 재밌게 봤으니까 조금 일찍 갈까요? 나도 좀 오늘은 일찍 방송을 시작해가지고 일찍 좀 쉬고 싶네. 한 시까지는 절대 못해 내가 봤을 때.
곧 있으면 세 시간이요. 나도 나 놀고 좀 놀고 내일 합방 준비도 다시 하고 해야 될 게 많다. 어디를 갈까요? 뭐야? 저스트 채팅하면서 코딩 하시는 분이 있네? <laughs> 바쁜 서터리머시군요. 제가 일을 너무 벌려놔가지고, 예. 제가 벌인 일은 어떻게 잘 해야 될 듯. 세상에 완전 멋있다. 약간 동중업계 종사자로서 절로 보내볼까? 아니면 아까 합방했던 분한테 가볼까? 모르겠다. 오늘은 다른 분한테. 아, 일단 오늘 보시느라 고생들 정말 많으셨고요. 음. 다음에 또 볼 수 있으면 보도록 하고, 네. 내일도 제가 아마 게임을 들고 올 것 같아요. 그리고 금요일날 제가 방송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한번 상황 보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보시느라 고생들 많으셨고 다음에 또 보고, 음, 저기 난민 가가지고 나나 한 번씩 쳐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 보시느라 고생들 많으셨어요. 안녕.